하지 말라.
안녕하세요, 해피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지국천왕 재료인 주작을 고용했었죠. 성능 테스트를 해보니 현 시점에선 신전 코브라를 잡는 게 제일 좋아 보였었는데요. 그러면 신전 코브라의 경험치는 얼마나 나오는지 바로 한 시간 경험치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시간 사냥이 끝났습니다. 경험치는 얼마나 나왔을까요? 대략 십일 점 팔억가량의 경험치를 얻었습니다. 주작이 쪼렙인 것과 성능을 생각해본다면 생각보다 많은 경험치를 얻었군요.
너 가능성 있어.
그래도 신전 코브라를 이백오십 레벨까지 잡을 생각은 없고 여기서 레벨을 어느 정도 올린 후 사냥터 티어를 올려봐야겠습니다. 그 이후로 계속 사냥을 해서 주작의 레벨을 이백십오까지 올렸습니다. 이제 홍린셋에서 풀백호셋으로 변경해줘야겠죠. 바로 장비를 교체해주니 힘stat이 삼천삼십일에서 삼천구백오십육으로 무려 구백이십오나 올라갔습니다. 신전 코브라에게 박히는 데미지도 삼만 칠천에서 사만 천육백으로 많이 올랐습니다.
Nice.
이 정도의 spec up을 했으니 다른 사냥터에 한번 가봐야겠죠. 바로 거미요괴를 잡으러 가보겠습니다.
넌 너무 잘못 걸렸.
거미요괴는 아주 무난하게 사냥이 됐고 악몽무사는 어떨까요?
내가 출출해.
뭔가 영 별로인 모습입니다. 그래도 거미요괴까지는 잘 잡히는 모습이니 신전 코브라보다 경험치가 조금이라도 더 높은 거미요괴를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거미요괴를 한참 잡다 보니 주작의 레벨이 이백삼십오를 달성했군요. 여기서 가성비 아이템인 삼지국 사망제셋으로 장비를 업그레이드 해줬습니다. 레벨도 어느 정도 올랐고 장비도 좋아졌으니 다시 한번 사냥터 티어를 올려봐야겠죠. 악몽무사도 십삼 초 컷으로 클탐은 나쁘지 않네요. 무장도깨비는 어떨까요?
무장도깨비도 무난하게 잘 잡히는 모습이네요. 살짝 욕심을 부려서 풍둘기까지 한번 맛을 볼까요?
이 씨발놈이 돌았나?
택도 없는 소리였고요. 여기는 쳐다도 보면 안 될 것 같네요.
퇴각하라!
그래도 무장도깨비까지는 무난하게 사냥이 되기도 하고 거미요괴의 클리어 타임도 이전보다 빨라졌기 때문에 사냥이 편한 곳을 하나 잡아서 이백오십 레벨까지 키우면 되겠네요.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주작의 spec up과 사냥터 티어를 올려보는 시간을 보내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주작의 레벨을 이백오십 레벨까지 달성하고 기린까지 고용하는 시간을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어론 thank you, thank you. 중국어 谢谢, 谢谢. 일본어론 ありがとう라고 하지요.